저는 충남 당진에서 작게 로스팅 사업하고 있는 이송순이라고 합니다.
워킹맘이자 어, 예쁜 딸 아이를 키우며 <laughs> 집안일을 병행하고 있는 구 년차 바리스타입니다.
지금 현재는 커피 관련해서 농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대회 지도를 많이 하다 보니까 대회를 나온 건 사실 처음이에요.
회사를 다니면서 한 사 년 정도 준비를 해서 카페를 창업을 했고요. 바리스타 대회는 처음, 아예 처음이고요.
커피가 가장 어려우면서도 재밌는 부분이 정답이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A라고 하는 사람이 마시는 커피는 B라고 하는 사람한테는 맛이 없는 커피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바리스타라고 하는 직업군의 약간 메리트라고 한다면 때에 맞게 제공을 하는 게 저는 굉장히 재미있고 보람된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긴장감을 거의 없이 하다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정해진 룰에 정해진 시간 안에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좀 예전부터 즐거웠었어요. 끝나고 나면 이 홀가분함.
바리스타 분들께서 많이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실 거예요. 근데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트렌드도 굉장히 빨리 바뀌고요. 그 트렌드를 따라가려면 공부도 해야 되고 뭐 새로운 원두들도 나오고 공부를 해도 해도 새로운 결과물들이 나오기 때문에 지루할 틈도 없고 조금 느슨해질 틈도 없어서 활동력 있는 느낌이 좋았고요.
사람이 조금만 달라져도 아니면 레시피가 조금만 달라져도 정말 다양하고 다른 맛을 낼 수 있다는 게 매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만드는 건 기본이고 잘 전달하는 거가 이제 중요하더라고요. 왜냐면 커피는 전달하는 사람에 따라서 그 맛이 약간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아무리 맛있어도 좀 나쁘게 전달하면 맛이 없어지고.
카누 바리스타 챔피언십 제일 회에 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행복을 주는 바리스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카누 바리스타 챔피언십 준비하셨던 선수분들께 너무 힘드셨죠? 다 같은 마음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좋은 결과가 모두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